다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한재
내 BGM이네.
수빈이의 러브하우스.
안녕.
안녕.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모른다.
맛있는데?
다르다.
맛있는데?
할 줄 알았는데.
수빈 잘하네. 다 흘렸다. 어떡해.
많다. 조금 너무.
아니, 젓가락이 약간 좀 힘든 젓가락인데 내한테.
진짜가.
나무 젓가락 줄까?
아, 있나?
있지.
나무 젓가락 못 넣니?
이게 잘 안 된다.
응?
난 젓가락 잘해가지고.
엄지손가락 때문에 한 거야?
너 젓가락 못하는데 나는 그거 좋아하는데.
나무 젓가락 잘 집히지. 이 나무 젓가락 좀 약간 다른 느낌이네.
나무 사각 줄까?
아, 약간. 뭐 잘 집힌다 봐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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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민규가 자고 가라 했거든.
마치
적어라 적어라.
내일 아침에서 모닝커피 한잔 한다.
와, 니야, 니 무조건이다.
거품 거품.
와.
신기하다.
이야.
피자 두 판이에요.
문문 피자 요거는 수성구청역 쪽에 있습니다.
술 안 먹나? 빛나자.
나중에.
파스타.
문맹은 뭔데?
내 아니야. 맛있잖아 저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마 아래
아, 말했어.
저거 진짜 좋아한다.
너무 맛있다. 와.
근데 이게 인기 메뉴 1위잖아.
아 맞나?
근데 이거 맛있, 맛있다. 이거는 진짜 객관적으로 진짜
저번에 병원 사람도 같이 갔었는데 저거 맛있다고 칭찬했어.
맛있다. 저거 맛있다.
아니 근데 왜냐면 저 메뉴가 잘 없다. 저렇게.
아, 저렇게 섞여
진짜 맛있다.
저렇게 파는 데가 잘 없으니까.
있는 게.
새벽 2시간 집에 가야 될 거야.
원래 이렇게 했나?
저 원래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젓가락이다.
아 맞다. 야, 내가 바꿨다.
나무 젓가락 줄까?
안 되는 거야.
와라바시도.
아, 맞다.
야, 너무 공감된다. 이거 힘든 젓가락.
근데 우리 집도 이걸로 바꿨어.
뭘?
이런 걸로. 그거 내가 젓가락 뭐 하잖아. 우리 엄마 니 와 그렇게 하는 거다. 내 평생 이렇게 왔는데. 엄마
아 진짜 웃기다.
내 평생 이렇게 젓가락.
와, 그 똑같이 말하네. 시럽이 있나?
몰라.
있다 있다 있긴 있다.
아 진짜?
있다 있다.
있나? 맞나?
있지 있지 있지.
그런 것도 있나?
난 채찍을 주겠다.
<laughs> 그렇지. 그래야 네가 더 발전한다.
소주.
아 예.
사약을 제조하는 중.
아 소름 돋아. 벌써 소름 돋는다.
왜 갑자기 왜?
야 한입거리로 해라 한입거리.
근데 어쨌건 저 걸리는 거잖아.
아, 야, 조선 최고의 기년이 하는 알아다.
기재는 아니다. 우리가 기재는 아니다.
기생 맞잖아.
기생 맞는데?
아니 기생.
와, 그거 원샷 많은데.
야 근데 지금 누가 먹는데?
그래,
이거 걸린 사람.
사약 저거 걸린 사람.
여기 걸린 사람 뭔가요?
일단 민기 차례다.
사약 원샷.
아니야.
사약 원샷.
사약 원샷.
괜찮았다. 저번에 무슨 종이 커버지 안 보인대 가지고 지 많이 먹는 척하고 했지.
아, 아니야 근데 그건 다 빨리 원샷 해라.
그거 내 걸렸. 야 혓바닥 다 보고 야 그냥 씩 하면서 안 하고.
그래. 맞다.
내 다 마셨잖아 의리주. 의리 1도 없는.
그래 근데 왜 야했는데?
왜 날 찍어? 야 찍어야지.
야 그건 찍는 사람 마음이지.
그거는 우리 마음이죠.
마음이지.
그래 보이는 그래 너희 세 명 한잔 해라 그래.
야 너희 세 명 같이.
나는 진짜로 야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네 여기네 하면서 없다.
아이고, 소화 좋다, 소화 좋다. 1, 2, 3, 4, 5, 6, 7, 8.
이미지 게임. 5, 4, 3,
아, 근데 나도 여기서 제일 <laughs> 아, 여기서 제일 그 밝을 것 같은 사람.
5, 3, 2,
뭐?
밝힐 것 같은 사람?
아, 밝힐 것 같아. 아,
이거 걸린 사람 마시는 거지?
빨간색 하나 둘 셋.
된다 된다.
뭐 되나?
우리 그때 된다 했거든.
아, 사전에 나오는다.
사전에 나온다.
연달아 너무 힘든데. 흑기사, 흑기사.
없지.
흑기사 만약에 거부당하면
거부당하면 진짜.
바랄 걸 바래라.
그래.
아, 매일 진짜 힘드나?
근데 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다.
내 지금 갑자기 한 5잔 연달아.
야, 그거 알고 내가 응원해 주려고 좀만 힘내라. 아, 응원.
응원.
아니, 응원 진짜 갑자기 그랬어.
응원.
아니 근데 흑기사 하면 다 거부당하지 않다. 자기도.
당연히 알지, 그거 먹었잖아.
아니, 나 지금 응원 내 때문에 한 잔 먹었다. 내 응원 덕분에.
아, 빨리.
1, 2, 3, 4, 5, 6, 7. 나 빼고.
와.
리나 먹어요. 또 먹어요.
아, 매일 뭐야나?
그럼 네 흑인 해주면 되겠네.
약간 인정? 지금.
야, 야도 죽겠는데 지금.
네, 죽겠는데.
아, 근데 저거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색깔 봐.
아, 약간 호가든.
아, 호가든 냄새.
와, 개네.
호가든 병에 잘했다.
아야, 이거 다 먹어야 돼. 의리
호가든 냄새 난다.
야 진짜 근데 나눠 마시면 산다 총알.
나는 의리가 있다. 맞지?
나도 의리 있다.
의리 한 번 보여도.
와,
내 네 의리 궁금하다.
오.
더 먹을 수 있는데 아무 말 좀 하지 마.
나는 딱 3분의 1 먹었는데.
야 근데 이거 진짜 3분의 1 먹었다. 딱.
야, 너 혀만 먹는데 이 정도면 대단한 거지.
그래.
나는 혀만 다 먹은 거 아니야.
네 혀만 담갔잖아.
기침했어.
기침 나오나 지금?
냄새가.
방금.
야야야. 야, 김혜는 의리녀, 의리녀. 유튜버 의리녀.
이 새끼.
오!
에이, 에이, 에이.
야, 아우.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이봐, 이게 다 자기가 한 게 돌아오는 거야.
진짜 구독 취소한다.
야, 맛있다 근데 맛은.
이거 누가 먹었어요, 누가?
근데
맛은 있네. 나 진짜 의리 있는 사람이었는데.
아니, 아니.
저번에 탱자 그렇게 안 니 먹었잖아, 맞지?
김혜인은 진짜 의리가 많아. 근데 기관지가 거부했어. 아, 그거 몸은 어쩔 수 없지. 정신은 의리가 있거든.
맛은 있더라 야. 이거 5분 찍히니까 괜찮아.
야, 메인이 이쁘다.
와야.
잘 나오나.
야, 12시다.
야, 구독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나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소원, 소원, 소원. 축하합니다.
1000명.
축하합니다.
1000명.
당신의 1000명
구독자 1000명을 위해서.
축하합니다.
야.
술 있나?
있어.
아, 근데 가져와야 돼.
다 먹었다. 있으면 좋겠다.
한 번 더 있으면.
야, 술 좀 먹자. 난 진짜 술 먹으러 왔는데.
야, 다시 시작하자.
다시 하자.
다시 시작하자. 아, 진짜 또 한다. 아.
저요.
그 보기 문제.
수비.
아.
근데 야가 제일 먼저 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옆에서 잘 감시해야
이거 줘라, 이거 줘야지.
잠시만.
보고 있는 거다 원래.
개빡신데.
보고 있는 거다. 자, 줘라.
<clears throat> 잠시만.
야, 감시 잘할 수 있나?
자, 네가 옆에서 감시해라.
준비.
시작.
안 봤다 아직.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시작해요.
한양 양장점 옆에 한양 양장점. 한양 양장점 옆에 한양 양장점.
우와.
패스.
아니, 뭐란 거야? 무슨 말이야 이게?
맞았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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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뭐야, 너희 아나운서 자격 있다.
아니, 야, 방금 존나 섹시했다.
맞았지? 섹시했나?
잘한다.
존나 섹시했어.
섹시했나?
깜짝 놀랐어. 아, 왜?
야, 이거 한번 하자 우리 이거.
공지빵?
아, 하자. 침묵, 침묵, 침묵 하자.
소리 내면 맛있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그 엄마 아빠 안 봐야지.
아, 그러니까 난 근데 부모님의 그 약간
그러니까 엄마 아빠 안 봐야지 하고 하면 된다.
그 약간 온기가 느껴지면 눈물이 난다니까.
촉촉하노. 눈가 촉촉하노.
찍지 마라. 씨.
근데 너무 아름다운 순간이지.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순간이야 진짜.
근데 좀 신랑이 울면 좀 쪽팔리잖아.
아니, 쪽팔린다기보다는 그냥 신부 측 부모님이 혹시나 걱정할까
걱정하시지. 왜 이렇게?
그냥 진짜 눈물이 나던데.
아니 내 친구들도 남편이 다 울었다 근데.
나는 그 정도다.
아, 나 그럴 것 같다고 나는.
나는 뭔지 알아. 나는 야, 차 줘봐. 내 친구, 난 내 친구다. 내 친구 진짜.
아, 왜 덕이가 혜인이 리나를
생각한다.
아, 나는 아, 나는
이뻐하네, 이뻐하네.
야는 근데 다 예뻐한다.
그것도 맞지만은 많아, 지도 많아.
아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어쩔 수 하지 마.
그래, 맞지.
소리 한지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근데 다 맞다. 아까 이거는 거잖아.